이번에 다룰 이야기는 모종과 땜빵 기간입니다. 농사는 시기가 중요합니다. 소비자 입장에서 내가 적기에 모종을 사다 심었는데 세 자리가 죽어 있다면, 또 열 포기만 심으면 될 줄 알았는데 심을 자리가 남아있다면, 또 소비자가 여러 사정으로 인해서 때를 놓쳐서 늦게 심어야만 한다면, 그렇다면 모종을 늦게 사야만 합니다. 고추 모종의 예를 들어보자면 고추 모종에 심는 적기는 오월 초입니다. 하지만 땜빵 시기는 유월 달까지 계속됩니다. 양배추 모종을 심는 적기는 팔월 중순입니다. 하지만 양배추 모종의 땜빵 시기는 구월 달 내내입니다. 배추 모종을 심는 적기는 구월 초이지만 땜빵 시기는 구월 말까지입니다. 양파 모종을 심는 적기는 시월 말이지만 땜빵 시기는 십일월 내내 그리고 내년 삼월 달까지도 갑니다. 각 작물들을 심을 적기에 모종을 구입하는 것은 쉽습니다. 왜냐하면 그 때에 맞춰서 육묘장에서 모종을 대량 생산하기 때문에 한꺼번에 쏟아져 나옵니다. 하지만 땜빵 기간에 모종을 구입하기란 꽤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적기가 지나고 나면 육묘장에는 더 이상 모종이 없기 때문입니다. 땜빵 기간에 모종들이 혹시나 남아있다면 그것은 늙은 모종이거나 오래된 모종, 누런 모종입니다. 땜빵 기간에 늙은 모종들이 잘 팔릴까요? 없어서 못 팝니다. 심지어 비싸게 팔립니다. 땜빵 모종을 구하기 위해 근처 농약사, 종묘사를 다 돌아다니는 사람들이 애타게 찾습니다. 그리고 저희 가게에 도착해서야 이 집에는 있네. 여기 먼저 들를걸. 이 집에 없으면 딴 집은 가보나 마나겠구나. 이런 과정을 거치며 우리 가게 단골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땜빵의 수요는 얼만큼 있을까요? 적기 판매량의 약 이십에서 이십오 퍼센트 정도가 땜빵 기간에 팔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땜빵 기간에 필요한 수요만큼을 미리 모종을 가져와서 쌓아두거나 땜빵 기간에 맞추어 육묘를 좀 늦게 시작해야 합니다.
땜빵을 많이 해야 되는 작물로는 고추, 양배추, 배추, 양파 정도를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태풍이나 장마 등 자연재해가 발생했을 때에는 땜빵의 수요가 폭증합니다. 또 그 해에 재배 면적이 적어질 경우 모종이 팔리지 않고 남게 됩니다. 실제로 이천이십 년 팔월, 구월에는 여러 개의 태풍과 장마로 인해서 배추 땜빵 모종 수요가 폭증한 적이 있었습니다. 땜빵 시기에 모종을 확보를 하기 위해서 거래처 육묘장과 잘 상의를 해보시고 또 직접 재배하는 방법도 있으며 인근의 주변 농부님들께 부탁을 해 보십시오. 고추 모종과 상추 모종은 시설과 기술 없이는 일반 사람들은 제대로 키울 수 없습니다. 그러나 양배추, 배추, 옥수수, 양파 등은 도전해 볼 만합니다.